네, 안녕하세요. 뚱냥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어, 케이크 아래 빵 부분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포도 케이크 빵 만들 거고, 미리 이걸 좀 반죽해 왔습니다. 그나마 얘 좀 나아진 겁니다. 일단은 이렇게 어제 사용했던 거. 어제 너무 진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빵은 좀 연하게 하는 거여가지고 그냥 좀 연하게 하도록 할게요. 조금만 넣어가지고 초점이 잘 안 맞아요. 얘는 어떻게 섞는 게 좋냐면은 손에 안 묻게 잘 섞으려면은 저는 좀 길게 해가지고 접어요. 그렇게 아니면 좀 얘를 좀 넓적하게 해가지고 가장 부분 말고 음, 좀 중심에만 붙이셔가지고 접으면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이렇게 나오면은 안 되니까 <clears throat> 주의하시고요. 저는 제가 보기엔 좀 포급하는 느낌? 하루에 좀 많이 찍어가지고 한 방에 올리는 느낌? 만약에 아침에 찍고 점심에 저녁에 찍는다고 쳐봐요. 그러면은 그럼 거의 밤에 한꺼번에 올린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오늘 방학했어요. 오늘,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. 그래가지고 참 이제 아침에도 올릴 수 있을 것 같고, 이거는 밀대를 밀어가지고 하는 게 더 좋아요. 반죽, 반죽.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발색을 해주, 발색을 염색을 해주고 동글동글하게 해줬어요. 네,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한 다음에 그냥 지금 케이크를 만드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쑥 쑥쑥쑥 갈라진 데 있으면은 여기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다 이렇게 해서 다듬어주고잉.
이렇게. 이렇게. 나중에 굳힌 모습도 찍겠고, 요거, 요거 조금 얇게 할래요. 저번에 너무 안 잘린 것 같아가지고. 아니다, 그냥 좀 두껍게 하는 것도 연습해야 하니까. 뭔가 좀 푸딩 같다. 이렇게 하니까. 위로 이렇게 쌓으니까. 그죠? 보라색 푸딩. 다시 꾹 눌러가지고 좀 두껍게. 이렇게. 요거 나중에 굳은 거 올려드릴게요. 거의 삼십 분에서 사십 분에서 한 시간? 삼, 사십 분부터 한 시간 정도면은 이게 다 굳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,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